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 큐티 본문은 욥기 사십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오늘은 욥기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욥과의 대화를 마치신 후 욥의 친구들을 책망하시고 그들에게 노를 발하십니다. 하나님은 친구들 앞에서 욥의 편을 들어주신 것입니다. 그의 친구들은 고통당하는 욥을 위로해 주어야만 했건만 도리어 욥을 저주하고 욥을 비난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의 친구들에게 수소 일곱과 수양 일곱을 가지고 욥 앞으로 나아가 번제를 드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욥의 친구들에게 진노를 내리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이 자기에게 상처를 준 친구들을 용서하며 그들을 위해 중보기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 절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욥이 친구들을 위해 중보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욥의 삶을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진정 욥이 친구들을 용납할 때 모든 것이 원래대로 회복되고 이전보다 갑절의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을 기쁘시게 받으셨고 욥의 정당성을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욥은 이전의 모든 고난들을 다 떨쳐버리고 완전히 다시 회복되어진 것입니다. 욥의 회복은 바로 그의 용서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만 달란트를 빚진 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너무 큰 은혜를 받았기에 우리 주변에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이웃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웃을 용서할 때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의 축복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욥과 친구들 사이에 지루했던 논쟁은 다 끝나고 이전처럼 그들은 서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욥이 고난당할 때 항상 함께 하셨고 욥의 인생을 붙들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어 욥을 곤경에서 구해 주시고 이전보다 더 큰 은혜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제 욥의 형제, 자매, 지인들이 서로 음식을 먹고 서로 위로하며 재물을 나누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억울한 일을 만나 가슴이 답답할 때가 있죠. 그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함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억울함을 다 아시기에 그의 때에 속히 우리를 회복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믿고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부족했던 부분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회개합시다. 그리고 대망의 이천이십이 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힘있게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을 맞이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더욱더 믿음으로 걸어갑니다. 인생의 고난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합니다. 우리에게 펼쳐질 대망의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의 은혜로 힘있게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